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입니다. 여러분은 허구의 괴담과 실화 괴담 중 어떤 것을 더 선호하시나요? 저는 허구든 실화든 상관없이 둘 다 좋아하는 편인데요. 마치 양념치킨, 후라이드 치킨이 둘 다 맛있는 것처럼요. 제가 평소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나폴리탄 괴담은 대부분 지어낸 허구의 이야기입니다. 물론 내일 올라갈 나폴리탄 괴담은 한 구독자분께서 실화를 바탕으로 작성해주신 이야기가 올라갈 예정이긴 하지만요. 오늘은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실제로 겪은 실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실화고요. 처음으로 꾼 악몽이라는 제목으로 lalaP 님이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여기는 세모미 팬카페고요. 자, 내용은 어, 꿈이라는 점 때문에 약간의 각색이 존재하는 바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난 다른 애들과 달리 말이 느려 두 살 때쯤 말하기 시작을 했는데 딱 그때였다. 지금부터 말할 내용은 내가 처음으로 꾼 악몽에 대한 이야기다. 난 맞벌이 가정에서 태어나 나의 부모님들은 나를 돌볼 여유가 별로 없었다. 어느 날은 서울에 사시는 고모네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하고 시간이 흘러 두 살답게 일찍 잠에 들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나는지 모르는 어두운 방안. 나는 침대 맡에 무언가에 눈길이 끌렸고 어렸던 나는 그게 무엇인지 몰랐지만 지금의 나는 그 정체를 알고 있다. 침대 맡에서 날 바라보던 건 애니메이션 곰돌이푸에 나왔던 호랑이 인형이었다. 어렸던 난 그 인형을 보고 무엇을 느꼈는지 바로 도망가기 시작했다. 그 호랑이가 두려웠던 것 같긴 하다. 여기서 설명을 더 하자면 그때 우리 집과 고모네 집은 차로 한 시간이 걸리는 곳에 있었는데 두 살이었던 나는 혼자 가기엔 터무니없는 거리였다. 아마 그게 지금의 내가 그 순간이 꿈이라는 걸 확신하는 이유일 것이다. 두 살배기 몸으로 어찌저찌 도착을 해 우리 집 현관문 앞에서 닿을 리 없던 손잡이를 돌려 문을 열자 그 호랑이 인형이 집 안에서 날 바라보고 있었다. 난 그대로 꿈에서 깨어났고 엄청 무서워했던 것 같다. 이 글을 읽고 에이 뭐야 그냥 평범한 공포영화 클리셰잖아 라고 말할 수 있다. 당연한 반응이다. 아무래도 어렸을 때 꿨던 꿈이기도 하고 그때에 어쩌다 본 공포영화가 꿈으로 나왔었을 수도 있다. 나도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진 그렇게 생각했다. 엄마와 같이 차를 타고 아빠 회사로 가고 있을 무렵 난 갑자기 떠오른 이 꿈 내용을 엄마에게 말해주었다.
너무 어렸을 때의 일이어서 내가 겪은 꿈이 실제로 일어난 일인가 궁금하기도 했어서 말이다. 그러다 엄마가 그 어릴 때 꿈을 기억하냐고 말하곤 그 후에 내가 고모네 집에서 절대 안 잤다고 말하며 어렸을 때의 일을 더 기억나게 해주었다. 그렇게 어렸을 때의 일을 추억하며 훈훈하게 끝나는 걸로 대화가 끝날 줄 알았다. 엄마가 잠시 생각한 듯 싶더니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었다. 내가 그 꿈을 꾸기 전 엄마의 아버지, 즉 나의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엄마가 그때 무당을 찾아갔었다고 했다. 그 무당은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귀신이 한 명을 더 데려가려 했다고 말을 했었다고 한다. 그 당시에 우리 집에서 기가 가장 약한 건 두 살도 채 안 된 나였을 것이다. 나는 그 이야기를 듣곤 살짝 소름이 돋았다. 엄마는 너가 도망 안 갔으면 호랑이가 너 잡아갔겠다 라며 안심하는 듯 보였다. 만일 그때의 꿈에서 도망치지 않았더라면 난 어떻게 되었을까? 이 이야기가 내가 처음 꾼 악몽의 기억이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이 두 살 어렸을 때 가장 두려웠던 모습으로 아마 나왔던 것 같아요, 귀신이. 그래서 그게 아마 곰돌이 푸에서 나왔던 호랑이 인형의 모습으로 찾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게요. 이게 굳이 호랑이 귀, 그러니까 호랑이 인형의 모습으로 나온 거라면, 그쵸. 어, 산군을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 진짜. 그 두 살짜리 애기한테서 호랑이라고 인식을 시켜줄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의 모습으로 찾아왔던 거야. 오, 그럴 수도 있겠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년의 악몽이라는 제목으로 사 분 은표님께서 제보를 해 주셨는데요. 어, 다시 말하지만 이곳은 네이버 세모미 팬카페입니다. 자, 내용은 나는 경기도에서 태어나 다섯 살 때 인도네시아로 이 년간 이사 아닌 이사를 갔다. 오, 이 년 동안 인도네시아에서 살았었나 봐요. 그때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오, 해외에서 겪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오, 좀 무섭겠는데요? 어린 아이들이 보는 애니메이션으론 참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내가 가장 기억나는 걸로는 우당탕탕 아쿠아와 로보카 폴리가 있다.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했던 애니메이션이었는데 인도네시아에 도착한 첫날 밤, 난 다섯 살이 꾸기엔 너무나도 무서운 꿈을 꿨다. 오, 다섯 살이 꾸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꿈을 꿨나봐요. 우당탕탕 아, 아이쿠, 우당탕탕 아이쿠. 뭐야 저게. <laughs> 로보카 폴리, 로보카 폴리는 아는데 우당탕탕 아이쿠는 뭐지? 자, 무튼 어, 우당탕탕 아이쿠였네요. <laughs> 우당탕탕 아이쿠의 아이쿠와 비비가 링 던지기에 사용되는 말뚝에 꽁꽁 묶여 있었다. 그리고 그들의 보호자 도레미가 눈동자가 없는 상태로 그들을 보며 미친 듯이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가 옆에 있는 줄을 당기더니 엄청 큰 도넛이 말뚝에 하나씩 들어가기 시작했다. 정확하게, 정확하게 네 개가 들어갔다. 나는 아이쿠와 비비가 도넛에 의해 질식하며 내는 귀가 찢어질 듯한 비명소리를 들으며 인도네시아에서의 첫날 밤을 보냈다. 그렇죠. 다섯 살짜리 애가 꾸기에는 굉장히 좀 기괴하고 좀 잔인한 꿈이 아닐까 싶은데, 자, 솔직히 여기까지는 별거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이 악몽이 이 년간 그것도 특정한 조건하에 지속이 되었다. 항상 열두 시 이전에 자면 이 악몽을 꾸었다. 잠이 많은 다섯 살과 항상 일찍 재우는 엄마 아빠, 은근히 절망적인 조건이었다. 그죠? 다섯 살 때면은 진짜 완전 애기 때인데 그때 열두 시 이후로 잠, 열두 시 이후로 자는 게 솔직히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내가 안 자려고 버팅겨도 엄마 아빠 옆에서 이렇게 재워주고 하면은 분명히 잠들 수도 있으니까. 신기하게도 한국에 있는 친척집에 놀러 갈 땐 또 꿈의 내용이 달랐다. 시작은 내가 엄청 가파른 설산을 스키를 타고 내려가면서 시작한다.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스키를 타다가 뜬금없이 오른쪽에 전화부스가 규칙적으로 나타난다. 그리고 엄청 큰 소리로 전화벨이 울리더니 전화기들이 우리를 쫓아오기 시작했다. 하나둘씩 친구들은 사라지기 시작했고 어느새 수많은 전화기들이 나를 쫓아왔다. 전화기에 딱 잡히는 그 순간 나는 깼다. 사실 악몽 내용이 하나 더 있는데 얘기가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겠다. 한 번 꾸면 별거 아니지만 이 년 동안 지속되면 진짜 사람이 미친다. 그죠? 이게 진짜 어른이어도 이 년 동안 같은 꿈을 꾸면은, 그것도 악몽을 꾸면은 진짜 그럴 텐데 다섯 살짜리 꼬맹이가 그것도 같은 악몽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꾸면 진짜 힘들지. 힘든 정도가 아니지. 진짜 미치지.
엄마 아빠한테 말할까 했는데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라 차마 말하지는 못하고 항상 부모님 말대로 자주 일찍 잤다가 악몽을 꿨다. 막판에는 자기 직전 그것들의 환각을 보기도 했으니 얼마나 무서웠겠는가. 그죠? 다섯 살짜리 애가 얼마나 힘들면 환각까지 봤대요. 환각. 근데 사실은 그게 환각이 아닐 수도 있어. 호달달. 한편으로는 좋은 일인 게 그 일로 인해 나는 웬만하면 놀라지 않는 강심장이 되었고 그 이후 호러물들을 접하게 되었다. 어쩌면 신인에게 호러물들을 접하는 운명을 내려주신 게 아닐까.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laughs> 요즘은 그 악몽들을 꾸지 않게 됐지만 가끔씩 그 악몽들이 그리울 때가 있다. 내 동심을 파괴한 나쁜 녀석들이지만 이 년간 미운정이라도 들었나 보다. 어, 이거 찐인 것 같은데. 근데 한국에 오기 전에 이 악몽인 어? 근데 한국에 오기 전에 이 악몽은 다른 사람한테 다른 형태로 이전될 예정이라는 내용의 꿈을 꾸 언젠간 당신들도 겪게 될지도 모르니 각오는 하시기를. 와, 씨. 뭐야 이거 마지막에 반전까지 있는데요? 오, 미쳤다 이거는. 야, 뭐야 이게 이거. <laughs> 와, 이거는 마지막, 오, 오, 센데요 마지막에? 에이, <laughs> 조졌네 이거. 오. 자, 오늘의 마지막 사연입니다. 밤에 들렸던 비명소리 라는 제목으로 레오 공이 님이 제보를 해주셨고요. 중학교 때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고 그날도 밤에 잠이 오지 않아 학교에서 빌려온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책을 읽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이 잠을 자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있음에도 잠을 못 들었다면 정말 불면증이 맞아요. 어, 학교에서 빌려온 책을 밤에 읽는다? 한 줄 읽기도 전에 잠든다 이거는. 자, <laughs> 그때, 자, 그때 저희 집은 일 층에 살았고 앞집에는 아기가 있었습니다. 가끔 엘리베이터 앞에서 떠드는 소리에도 아기의 울음소리가 더 크게 들리곤 했죠. 스탠드 불빛 하나에 의지해 책을 읽다가 우당탕탕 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주말 밤이고 하니 술을 먹고 싸우는 소리인 건가 하고 넘기려고 했지만 우당탕 거리는 소리가 난 뒤 엄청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뭔지 모를 공포감에 책을 읽는 것을 멈추고는 그냥 자야겠다 하고 누워서 잠에 청하려는 순간 성인 남자의 아파트를 울릴 정도로 큰 아 거리는 비명소리가 들리고 계단에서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상할 정도로 그 소리 이후에는 엄청난 정적이 있었습니다. 작은 소리에도 금방 울어버리는 앞집 아기도 거실에서 자고 있는 아빠도 아무 일 없다는 듯 조용했습니다. 나가서 확인을 해야 하나 하며 나가볼까 생각은 들었지만 무서움에 나갈 수도 없었습니다. 밤새 혹시 몰라 화장실도 나가지 않고 겨우겨우 잠에 들었고 아침에 엄마도 잠을 못 잤다는 소리에 이상한 소리 듣지 못했냐 물어보았지만 엄마의 대답은 아무 소리도 없었고 들었다 해도 밖에서 담배 피는 아저씨들 소리밖에는 듣지 못했다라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들었던 소리의 정체는 몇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들었던 비명소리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당탕탕 거리는 소리와 엄청난 정적이 찾아왔고 그리고 잠을 자야겠다라고 누운 순간 성인 남자의 아파트를 울릴 정도로 큰 비명소리가 들렸다는데 그리고 계단에서 떨어지는 소리까지 들렸대요. 근데 이 소리를 아무도 못 들었다. 그리고 심지어 어머니께서는 잠을 안 자고 있어서 밖에 다른 소리는 다 들었는데 이 소리만 못 들었다고 하시는데 고라니 소리라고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고라니 소리라면은 솔직히 아파트에서 들릴 수는 있죠. 근데 그게 문에서 문 쪽에서 들리는 게 아니라 창 밖에서 들렸을 텐데 오, 뭘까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